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태손입니다. 아, 지금 아, 창문 밖에는 아, 추적추적 오월의 마지막 아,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곳 시애틀의 아침 날씨가 매우 아, 로맨틱하게 에, 커피 맛을 더욱더 자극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또 한국 사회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 사건이 일어났죠. 가수 김호중, 어, 가수 김호중 씨의 음주 뺑소니 사고가 바로 그 문제입니다. 참 세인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으면서 새로운 스타로 부상하고 있었던 가수 김호중 씨가 하루아침에 또다시 갑작스럽게 이번에는 많은 사람들의 지탄을 받으면서 가수로서의 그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무책임한 음주 불법 행위를 규탄하면서 그를 그 연예계에서 영구 퇴출하자고까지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한국 사회의 그 팬덤 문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아, 팬덤 문화, 한국 사회를 광범위하게 지금 아, 석권하고 있지요. 과연 얼마만큼의 지지 세력들이 특정인들을 그렇게 지지하면서 여론을 들썩이고 있을까요? 이런 팬덤 문화는 비단 연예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요즘 정말 피부로서 느끼고 있을 정도로 한국의 정치계에서도 극성을 부리면서 어떤 뭐랄까요, 반대 진영과 적극 지지 세력들 간의 진영 싸움의 극단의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이 한국 사회의 이 단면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하튼 너무 극단으로 치닫는 우리 한국 대중들의 특정인에 대한 그런 우상심리, 그리고 또 이를 바라다보는 반대층의 그런 군중들 간의 일종의 진영 싸움이 한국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 오늘의 그런 사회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의 그 개인의 내면적 심리가 무엇인가 불만족스러운 그런 상태에서 놓여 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 한국 이번에 그 김호중 사건도 어, 정말 얼마 전 어, 운명을 달리한 비명에 간 어, 배우 이선균 씨의 사건과 매우 어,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선균 씨도 어, 그가 마약 사용이라고 하는 그 경찰의 수사를 받던 중에 또 많은 그 팬들의 원망과 질타에 못 이겨서 그가 죄책감과 수치감을 못 이기고 정말 안타까운 그 젊은 날에 그의 생명을 스스로 거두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우리 한국 사회에 불과 얼마 전에 일어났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그 비판 세력들도 스스로 자숙하고 반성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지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똑같은 양상으로 한국 사회는 이분화돼 가지고 지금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참 우리 한국 사회가 이 술과 마약의 문제를 바라다보는 이 잘못된 이 사고방식, 이 편견과 고정관념, 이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 자신의 그 내면의 술 문제와 마약 문제를 점점 더 내면적으로 숨기고 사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과연 한국인의 술 문제와 마약 문제를 얼마 전 이선균 사건과 또 오늘 김호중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바라다보고 반성해야 될 부분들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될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술과 마약의 문제를 타인을 비난함으로 인해서, 도덕적으로 정죄함으로 인해서 과연 도대체 좋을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아, 이런 그 연예인들의 술로 인한 또는 마약으로 인한 불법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대중들이 때로 들고 일어나서 그들을 무작정 비판하고 그런 비난하는, 공격하는 그런 사회적 심리를 멈추고 일단 술을 마시고 있는 사람들, 음주자들 스스로부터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술 문제는 무엇인가? 그리고 어, 한국에 광범위하게 지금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밤문화, 룸사롱 문화, 또 이번에 또 그 텐프로라고 하는 그런 용어들도 나오더군요. 한국의 그 룸사롱에서 번지고 있는, 만연돼 있는 뭐 텐프로라든가 또 권력과 또 명성을 가지고 있는 사회 상류층들이 즐기고 있는 그 비밀의 밤문화, 유흥문화, 이런 것들은 한국 사회 공공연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술을 마시는 사람들은 누구나가 밤에는 즐기고 싶은 어떤 질펀한 한국의 유흥문화, 이것이 버젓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문화 속에서 젊은 가수 김호중도 역시 그의 유명세가 그를 혼돈의 도가니로 빠뜨리면서 그의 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그런 방법으로 일탈 행위들을 했을 수 있겠죠. 많은 서민들 역시도 그런 문화를 즐기면서도 그 내밀하게 그 문화를 즐기고 있는 거죠. 유명인들과는 달리 서민들은 그거를 뭐 발각될 염려도 느끼지 않고 일상의 다반사로 사회 외식이다 또는 동료들의 모임이다 해서 어, 한국의 내로라하는 권력층이라든가 부유층, 샐러리맨들 광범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소위 말해서 걸린 놈이 죄인이죠. 걸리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점점 그 습관성 음주가 되게 되고 어, 이게 만성화되면 자기 스스로가 술 취, 술 취한 후의 행동을 절제하기 힘든 것이 이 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자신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어, 이게 판단하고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 그렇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무절제하게 술을 마시거나 또는 그 사람마다 그 술을 마시면서 배워온 그 행위에 대한 습성들이 있습니다. 음주 남용의 문화 속에 노출되어 있었거나 또는 술을 좀 소위 말해서 그 매너적인 측면에서 무책임하게 배워왔거나 또는 폭음을 즐긴다라거나 하는 사람들은 이번에 김호중 같은 그런 잘못된 불법적 행위로 본인도 모르게 연결되는 그런 행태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행위들이 나타날 때 그 사람을 마녀사냥식으로 우리 사회가 그렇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또 법은 법대로 엄격하게 추상, 추상과 같이 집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갖다가 방송을 선두로 해서 떠벌리면서 정말 그야말로 인민재판하듯이 참 그 섬뜩합니다. 그 여론재판, 인민재판에 걸려들게 되는 그런 경우에 그 사람의 인생은 또 한국 사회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나무 말 하기 좋아하는 우리 한국인의 심리가 참 어떤 특정인을 제물로 삼아서 자신의 삶의 불만족을 그렇게 비난과 정죄를 함으로 인해서 해소하려고 하는 그런 걸 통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그러한 심리들이 계속 점철되고 있습니다. 안타깝죠. 개인의 사생활은 보호해야 될 것이며, 그리고 불법적인 그런 행위들은 정말 법적으로 공명정대하게 신분 여하에 관계없이 처리해야 되는데, 또 우리 한국 사회가 그렇지 못하죠. 우리 국민들이나 여론들이나 방송들이 이렇게 대대적으로 또 특정 연예인들 고위층을 떠드는 것은 그들이 그 법적으로 제대로 이렇게 처리될 리가 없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는 한국 사회의 전통적인 이 잘못된 관행이 우리 한국인들에게 불신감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떠드는 그런 까닭이기도 하죠. 예, 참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여론재판에 걸려든 그런 희생자들도 참 할 말 없는 그런 사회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도 그 어떤 그 돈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이 법을 마음대로 어, 주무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정치적으로 대표적으로 우리 한국 사회에서 뻔뻔하게 권력을 누리고 있는 자들이 있죠. 여러분 이름을 굳이 거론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미 여러분들이 짐작하리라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도 뻔뻔한 그런 한국 사회가 되고 보니까 이렇게 그 여론전으로 미리 압박하는, 그래서 법을 법대로 처리하라고 하는, 그리고 서민들의 그 어떤 우라통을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해소하고자 하는 그런 대중심리도 좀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 이제 그, 아, 참 그 우리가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우리 스스로가 이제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술을 마시는 분들은 자신의 음주 패턴이 언제라도 어, 불법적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조절 불가능한 어, 상태가 됐, 됐다고 본다면은 어, 정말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가정의 불화가 일어나기 전에 또 소소한 법적 사건에 연루되기 전에 또 대인관계 속에서 갈등이 더욱더 증폭되기 전에 이참에 자신들을 스스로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이 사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재단해서 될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음주 문제고, 어, 예, 그리고 어, 전문적 치료를 통해서 이참에 자기 자신도 어떤 치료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치료를 받는 것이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 좋습니다. 이걸 부정하고 한순간에 실수였다라고 무마한다면 어, 자기 삶에 굉장한 그 장애물을 계속적으로 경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술 문제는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서 짚고 넘어가야 되고, 자신이 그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면 굉장한 축복이죠. 이것은 사회적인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를 비하하고 폄하하면서 그를 정죄하려고 하는 그 못된 사회적인 여론이 빨리 변화가 돼야 되고, 그리고 본인 자신들은 그런 끔찍한 사고를 통해서 철저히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스스로를 되돌아보면서 정말로 쿨하게, 아, 이게 음주 문제라고 합니다. 제가 치료받고 어, 새로운 삶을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어, 그런 자기 반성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 바로 우리 정말 천부적인 목소리를 가지고 어, 세인의 사랑을 받고 살아왔던 우리 젊은 가수 김호중 씨에게 절실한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김호중 씨 그 답답한 심정으로 한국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어, 이렇게 그 계시다면은 미국의 시애틀에 한번 저희 센터로 한번 방문해 <laughs> 주십시오. 아, 저와 우리 스태프들이 성심성의껏 도와서 아, 본인의 달란트를 어, 치료받고 본인의 달란트를 정말 활짝 피울 수 있는, 그래서 그야말로 한국의 트바로티, 별명이 트바로티라고 하죠. 아, 그 명성답게 새로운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